자나, 안녕하세요. 잔르입니다. 자, 오늘은 생방송 중에 다캐릭 시련던전 관련해서 문의 주신 구독자분들이 좀 여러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시련던전 퍼플 녹화 매크로 사용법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영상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전혀 어렵지 않으니까 하나씩 차분하게 따라 하시면은 어, 아마 이게 삶의 질이 달라질 거라고 <laughs> 생각이 듭니다. 이게 수동으로 하는 것보다 훨씬 괜찮습니다. 음. 그러면은 빨리 한번 시작해 볼까요? 어, 파일은 그 이제 인벤에서 이제 매크로 파일을 이제 다운로드 해야 되고요. 링크는 이제 밑에, 이제 영상 밑에 그 자세히 보기에 이제 게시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제가 만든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이 영상을 빌어서 이제 인벤에 이런 진짜 개꿀 파일을 올려주신 그 키키부라는 님이 계세요. 그 영상, 아니, 그 파일 이제 그 올려주신 이제 분이신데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 다시 한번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파일을 다운로드 후에 압축을 풀어주는데, 그냥 이제 파일은 바탕화면이나 뭐 이제 편한 곳에다가 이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제 이 퍼플로 들어가셔서 음, 이제 우측 이제 세 번째 이 재생 버튼을 클릭하셔야 됩니다. 그 마우스 커서를 대고 있는 게 아니라 이제 마우스 커서를 대도 이 화면이 활성화가 되지만 이렇게 클릭을 하셔야 이게 활성화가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서 이제 가져오기 우측 상단에 있습니다. 이 마우스 커서 잘 따라오세요. 가져오기 버튼 클릭하시고 이제 여기서부터 매우 중요합니다. 이제 조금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이 파일들을 보시면은 정말 이게 너무 많죠. 지금 너무 많아서 이제 이게 뭔가 하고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브이이 다시 이제 숫자가 있죠. 브이이 다시 일, 브이이 다시 이, 이 브이이 이제 하이픈 V, 브이이 하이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되어 있을 건데, 이 하이픈 뒤에 숫자가 지금 내 계정에 있는 숫자들이에요. 캐릭터의 수라고 하면은 조금 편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참고로 이제 현재 이제 모든 계정 내에 모든 소켓을 다 열어두신 분들은 이제 열두 번째 이제 그 열두 개죠. 캐릭터의 수가 열두 개면은 이제 이 파일들을 선택하시면 되고, 그보다 조금 적으시면은 한번 이제 캐릭터 선택창 가셔서 내 캐릭터 수를 한번 파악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브이 이 다시 숫자, 그 다음에 대괄호 두 칸 건너뛰기, 한 칸 건너뛰기 이런 파일들이 있죠. 이 건너뛰기라는 거에 대한 의미는 그 이벤트 실현 던전의 수입니다. 개수죠. 어. 지금 이거를 잠깐 꺼볼까요? 지금 보시면은 이 던전에 들어가시면은 시련 던전에 가시면은 지금 이렇게 이게 차원 포탈이라는 이벤트 시련 던전이 있죠. 이건 이벤트입니다. 그리고 원래 우리 그 기존 시련 던전은 네 개가 있죠. 총. 그렇다면은 이제 이거는 이 시련 던전을 건너뛴 네 개의 던전을 돌겠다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다시 가져오기 창을 열어보면은 한 칸 건너뛰기라고 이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 칸 건너뛰기에서 내 계정의 캐릭터 수가, 부캐릭의 캐릭터 수가 본캐릭 포함 전체 캐릭터 수가 뭐 일곱 개다. 그러면은 이 일곱 개, 이 다시 칠, 한 칸 건너뛰기, 이거를 열기를 하시면 돼요. 열기를 하시면은 바로 여기에 활성화가 됩니다. 이 우측에 이 파일들, 어, 저는 좀 여러 개 있는데 이제 이렇게 등록이 되는 겁니다. 이 지금 등록까지는 다 완료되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또 더 있습니다. 이 등록한 파일을 보시면은 지금 제가 이렇게 마우스를 안 대고 있으면 안 보이지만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볼까요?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재생, 톱니바퀴, 이 휴지통 모양의 이제 아이콘들이 활성화가 되는데요. 여기에서 이 톱니바퀴를 클릭하셔야 됩니다. 톱니바퀴 수정이라고 되어 있네요. 수정 클릭. 여기에서 이 반복 실행의 횟수를 내 그 아까 그 계정의 캐릭터 수, 저는 이제 캐릭터가 총 아홉 개가 있어요. 지금 이거는 부계정인데 아홉 개가 있으니까 이 횟수를 구 회를 하고 저장을 하시면은 끝납니다. 참 쉽죠? 음, 정말 쉽습니다.
자, 이렇게 되시면은, 그리고 이제 이 별표 눌러주시면은 가장 상단으로 가시니까 그거는 뭐 이제 형님들이 편하신 대로 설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게 되면은 어떤 게 되냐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혈맹 출석, 이 혈맹에 딱 들어가면은 이제 자동 출석이 되죠. 그리고 시련던전, 이벤트 시련던전 제외하고 기란마을 경주, 하인의 성방어, 거대 여왕, 개미의 봉인, 턴언데드까지 총 네 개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파티 던전까지 완료가 됩니다. 이거는 제가 한 게 아니에요, 지금. 자, 그리고 제작, 이게 지금 보시면은 지금 월간 보스, 변신, 마법, 인형, 그 다음에 성물 제외 지금 다 완료가 됐죠. 제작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이 제작, 이것까, 이건 제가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이것까지 완료되고, 그 다음에 이제 퀘스트에서 일간, 주간, 월간 이것까지 다 얘가 알아서 클릭을 다 해줍니다. 왜냐면은 이 완료된 퀘스트들은 이 완료 안 된 퀘스트 위에 올라가기 때문에 그것까지 이제 설정을 해주신 것 같아요. 어, 정말 엄청 편하죠. 자, 그렇게 완료가 되는 거고요. 음, 그리고 이제 캐릭터마다 이제 초기 설정을 좀 해주셔야 돼요. 초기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데, 지금 제가 이 캠 때문에 안 보이니까 잠깐 캠을 잠깐 끄겠습니다. 지금 마우스 커서 따라가시면은 여기서부터 일 번, 이 번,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영 이렇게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팔 번, 이 팔 번에는 순간이동 주문서, 그리고 이 영 번에는 이제 기-, 일반 기환 주문서나 혈맹 기환 주문서를 꼭 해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그러니까 모든 캐릭터 공통으로 이렇게 해놓으셔야 이제 이렇게 지금 다 돌아간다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안 하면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먼저 조금 번거로우셔도 초기 설정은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제가 제작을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저는 이제 보통 이제 기타에서 재료 화폐 들어가셔서 일반 탭에 가시면은 이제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뭐 고급 가죽, 고급 보석, 천, 철 상관없는데 아무거나 필요하신 걸로 즐겨찾기를 해 놓으시면 이 메인 우측에 보시면은 여기 즐겨찾기가 되어 있죠. 이것까지 자동으로 되기 때문에 지금 퀘스트를 보시면은 이 상급 축복가루 이 주간에서 이것도 이제 지금 현재 지금 영상 촬영 기준 화요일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회가 완료가 되어 있죠. 이게 누적되면은 정말 정말 문양 포인트 만드는 것도 정말 많이 도움되고, 이제 뭐 팔십오 이상까지 이제 리세를 하시는 분들은 이제 뭐 자기 도전도 할 수 있으실 겁니다. 조금 더 수월하게 할 수 있겠죠. 저는 이제 좀 여유 있게 자파상인에서 자동 구매 설정을 좀 여유롭게 해서 해놓는 편이고요. 이제 가끔 이런 거는 이제 형님들이 좀 수동으로 이런 이 정도는 좀 해주셔야 됩니다. 어, 이거는 이것까지 자동으로는 안 됐네요. 어, 이것까지는 조금 그런 것 같고, 음, 이 정도는 좀 해주시고. 자, 그러면은 어, 여기까지가 이제 다 완료가 된 겁니다. 초기 설정 해주시고, 이제 그 파일 다운로드 받으시고, 이제 키 설정, 그 다음에 그 캐릭터 개수 파악, 여기까지 이제 이렇게 좀 설정을 하시면은 매일매일 시련 던전을 수동으로 돌 일이 없겠죠. 음. 이제 이렇게 해서 한번 그 제가 이제 설명하는 영상을 한번 올려봤는데요. 조금 이제 처음이면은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좀 설명을 좀 어려, 좀 나름 쉽게 한다고 했는데 조금 어렵게 좀 들리시는 분들도 계실까 좀 걱정이 좀 되긴 하는데요. 그래도 이제 설정 한 번만 해놓으시면은 정말 편합니다. 진짜 이거는 제가 보장합니다. 다캐릭 다계정을 하는 유저로서 많이 편하기 때문에 조금 번거로우셔도 이제 해놓으시고, 저는 이제 그 다캐릭과 다계정 이제 키우시는 분들이 조금 더 편하게 캐릭터를 이제 육성을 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영상을 한번 촬영해 봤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이제 영상 밑에 엄지 표시 있죠. 엄지 표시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이제 제가 뭐 영상을 자주 올리진 않지만 이제 생방송도 자주 하기 때문에 구독도 한번 눌러주셔서 이제 가끔 놀러 와주시면은 정말 도움도 많이 될 것 같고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조금 영상이 조금 길었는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너무 한번 감사드리고요. 항상 행복하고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잠바 감사합니다.